항상 오빠.
연주야, 쓰레기 버리고 와.
아, 왜요? 오빠 시켜요.
안 돼.
아, 진짜. 오빠 쓰레기 버려줘.
알았어, 내가 버리고 올게.
현실 오빠.
연주야, 쓰레기 버리고 와.
아, 왜요? 오빠 시켜.
안 돼.
아, 정말. 오빠 쓰레기 버려줘.
어, 알았어. 네가 그 공만 버리고 와.
알겠어. 오빠 다 버렸어.
야, 네가 그럼 달력만 버리고 와.
알겠어. 그럼 버려주는 거다.
어.
아, 다 다녀왔어, 오빠. 빨리 버려.
어, 됐지? 다 버렸지? 오케이, 나 간다. 빠이빠이.
아, 진짜! 아!
완성.
아니야!
난 쓰레기 안 버린다.
아, 진짜!